장아찌.
아, 근데 되게 고소하다.
음. 확실히 유명한 집 거라 달라, 그지? 틀리지? 이게 뭐가 유명한 집은 다 뭐가 틀려도 틀려. 노하우가 다 있나 봐.
안녕하세요, 전승 회.
여러분들 오랜만에 뵙습니다. 3주 만이네요. 영상은 계속 업로드가 됐잖아요. 그걸 제가 미리미리 다 해놓느라고 아주 바빠 죽을 뻔했습니다. 그동안 경사에 경사에 격경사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래서 저희 그 첫째를 엄마 아빠가 일주일 동안 봐주셨어요. 엄마 아빠 그동안 힘들었을 텐데 제가 몸보신하라고 아주 유명한 삼계탕과 정말 유명한 소주를 준비했습니다. 전승 네.
어머, 누구야? 벌써 일어났어?
어?
아빠 왔네?
아들, 아들 잘 일어났어. <laughs> 아들, 잘 지냈어?
아니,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어? 지호야, 아들 잘 지냈어?
1시간 잤나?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아들, 아들.
아니, 어디서 뭘 사왔다는 거야?
절로 가세요, 절로.
왜?
저기로 가세요.
냄새 되게 맛있게 나네?
아주 기가 막힌 거 내가 사왔으니까.
냄새가 구수하니 좋네.
어이.
자, 아빠 거
와, 와.
이게 뭐야? 야, 이거
드시기 전에 삼계탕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맛집이 어딘 줄 알아요, 엄마?
삼계탕?
가장 유명한 맛집.
아니, 나는 삼계탕이 유명한 데도 있나, 우리나라에? 어디야?
내가 아는 건 저기 저 경복궁역
어.
오, 경복궁!
그
맞아, 맞아, 맞아.
경복궁?
맞아, 경복궁.
맞다, 맞다. 나 30대 때 거기가 또, 어, 어.
아니, 그 경복궁 옆 거기서 경복궁에 무슨 대통령이 먹어가지고 유명해진 맞죠, 거기?
맞아, 거기.
아, 맞아, 맞아.
이 삼계탕을 거기서 사온 거야, 내가.
진짜?
아, 이게 이거?
이게?
그럼 내가 거기 줄을 지금 1시간 반 동안 서가지고
아, 어머.
맞아, 거기 줄 서 있어.
이걸 공세로.
거기 가면은
거기 가면 줄 서 있어.
아, 아빠는 좀 아시네.
아니, 거기 경복궁 만두전골 진짜 맛있는 데 있어. 거기서 얼마나 맛있게 먹고 왔는데.
뭐 만두 전골이 다 또 거기서 거기지 뭐.
아우,
드세요?
근데 넌 안 먹냐?
아이고, 잘 먹을게. 넌 안 먹어?
예, 저 안 먹어.
세상에, 거기서 사온 거면 진짜 유명한 집이네.
음.
맛있네.
그 전에
아니, 유명한 집 거라서 그런가 맛이 틀리긴 하다, 그지?
거기 가서 몇 번 먹어봤는데 맛있네. 그 맛이네.
아, 아빠 거기 경복궁 가서 드셔보셨어요?
거기 거기 몇 번 갔었지.
인삼 냄새도 진하고. 삼도 이렇게 크네.
괜찮아?
응, 맛있네.
향이 진하네. 국물이 진해. 그지?
어. 뼈까지 그냥 으스러지네.
그러니까 뼈가 씹혀. 뼈까지 씹히네. 이런 삼계탕도 있나? 이 집은 유명해서 그런가 왜 뼈가 씹혀? 달릴 게 없어. 그냥 입에서 씹혀버려.
아빠, 소주 하면 어디가 제일 유명한지 알아요?
소주 저기 아니야. 저 경상도 그 안동 소주.
안동.
응.
안동.
안동 소주가 유명해?
그 안동 소주.
안동 소주 엄청 유명하지. 이거는 너무 도수 높은 건 아니고 안동 소주에서 딱 만든 엄청 유명한 한 병에 35,000원짜리 아빠를 위해서 제가 사왔어요.
음. 음. 에이, 소주 한 병에 35,000원?
네.
아니 병이 크겠지.
일반 소주병보다 조금 더 큰데 한번 드셔보세요.
아니, 뭐
맛이 어떤가?
양주도 아니고 무슨 소주가 샴페인도 아니고.
냄새 어때요? 살짝 드셔보세요. 어때?
어때? 어때?
근데 안동 소주가 아닌 것 같은데?
왜?
안동 소주는 이거 훨씬 독해.
안동 소주, 원래 안동 소주는 독해.
응.
안동 소주 베이스로 만든 소주인 거잖아.
또 줘봐봐. 나 냄새 한 번만 맡아봐.
그러니까 우리 그 소주랑 똑같은 거야.
그래?
그러면 뭐 저기 뭐
그러니까 맛이 어떠냐고, 안동에서 만든 거니까.
열이 많은 사람은 갱년기 때는 참 먹으면 안 돼.
음, 마늘 맛있네.
아우, 맛있네.
당신이 한 거.
그러니까 마늘도 맛있지. 장아찌가 잘 됐어 이번에. 이게 한 몇 년, 2년 정도 된 거야. 장아찌.
아 근데 되게 고소하다.
음. 확실히 유명한 집 거라 달라. 그지? 틀리지? 이게 뭐가 유명한 집은 다 뭐가 틀려도 틀려. 노하우가 다 있나 봐.
아 여기 그 전에 그 저 우리 저 누구야 그 김문혜 씨랑 여기 몇 번 갔었어.
이 집을 그때도 줄 서서 먹었어?
어, 어.
음. 아니 근데 이 집 지금까지 해? 진짜 오래된 집이네 그럼.
이게 삼계탕이 이게 진짜 맛있는 거네.
음, 맛있네.
근데 이 소주가
음,
소주 맛이야 그냥.
그냥 소주 맛이야?
일반 소주 맛.
근데 당신은 그렇게 술을 좋아하면서 소주 맛을 그렇게 몰라? 그쪽이 유명하면은 아무래도 조금 틀릴 거 아니야, 맛이.
아유, 잘 먹었네. 아유, 맛있게 먹었어.
잘 먹었어? 아, <coughs>
좀 봐. 어디 가려고 그래?
근데 아무리 봐도 이거는 저기 일반 소주야.
일반 소주 같아? 당신은 그냥 그렇게 술을 좋아하면서도 술 구분을 못해.
왜?
안동 술은 틀리지, 일반 소주랑.
그래.
그니까.
근데 이게
얼른 잡숴. 나는 다 먹었어.
제가 저 사기친 거야.
아유, 잘 먹었어.
아빠 거 사온 거 포장지.
이거 저 편의점에서 사온 거구만.
어? 편의점에서 사왔다고?
아니 삼계탕 이거 편의점에서 사온 거구만 이 새끼 이거.
어머머머. 어머머머.
<laughs>
웬일이야? 이거 어디서 났어, 이 봉다리? 맛있네.
아니 솔직히 처음부터 맛은 조금 옛날 그 맛이 아니었었어 벌써 때. 그 네가 아니 이거는 내
그게 아니라 나는 그 집에 가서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 맛을 모르지.
나는 먹었는데
유명하다는 것만 알고 만두 전골은 먹어봤지만 그것도 뭐 맛을 알겠어?
만두하고 이거는 또 되게
세상에 웬일이야. 여기서 사갖고 왔어? 그래갖고 우리 끓여준 거야?
어.
근데 이거 저.
근데 이것도 먹을만 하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